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어 세상을 보는 눈을 키우고 싶은 독자님들을 위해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 일 서울경제신문 일면을 깊이 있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면을 보면요. 금융, 교육, 정책, 에너지, 뭐 겉보기엔 다 다른 이야기 같잖아요.
네, 분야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도 사실은 이게 모두 한국 사회가 지금 아주 중대한 변곡점에 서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소식들입니다.
변곡점이요? 어, 그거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그 변곡점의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투자자들에게 정말 큰 고통을 안겼던 그 홍콩 ELS 사태 관련 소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홍콩 H지수 ELS, 그러니까 주가 연계증권 불완전 판매 사태예요. 여기에 대한 은행권 과징금 규모가 음, 예상보다 훨씬 낮은 일조 원 안팎이 될 거라는 단독 보도입니다.
일조 원이요? 아니, 원래 시장에서는 은행들이 최악의 경우에 사조에서 오조 원까지 과징금 맞을 수 있다. 엄청 불안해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거의 뭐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드는 셈인데 어떻게 이렇게 큰 변화가 가능해진 건가요?
여기에는 이제 금융당국의 어떤 정책적인 판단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해요. 표면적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과징금을 매기는 기준, 그 부과기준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네.
이걸 기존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규정 개정안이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요.
아, 기준선 자체를 그냥 절반 이하로 확 낮춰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은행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피해자 배상에 나섰는지를 평가해서 과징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깎아주기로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벌을 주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네요. 금융사들이 스스로 문제를 좀 해결하도록 유도하는 뭐랄까 일종의 신호로 읽히는데요.
정확합니다. 문제를 빨리 수습하면 그만큼 책임을 덜어주겠다. 딱 이 메시지인 거죠. 이게 앞으로 비슷한 금융소비자 피해 사건이 생겼을 때 하나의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어요.
그렇겠네요.
강력한 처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금융사들이 책임감을 갖고 신속하게 피해 구제에 나서도록 유도하는 쪽으로 이 규제 철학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정인 셈입니다. 심지어 ELS 판매 수수료 수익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과징금이 오천구백억 원까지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와요.
결국 은행들의 가장 큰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동시에 금융당국은 앞으로의 위기관리 playbook을 새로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죠. 자, 이렇게 금융권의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한 가지 방식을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우리나라 과학계와 또 고등교육의 미래가 걸린 어쩌면 더 큰 불확실성에 도전하는 소식입니다.
아, 연세대학교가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 중 하나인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랑 손을 잡고 송도의 공동연구센터를 설립한다는 소식이군요. 노벨상 수상자만 백이십육 명을 배출한 대학인데, 야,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네, 케임브리지대의 퀀텀 연구센터 분원을 연세대 송도 국제캠퍼스에 만드는 방안이 아주 구체적으로 논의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칠 년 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안에는 줄기세포, 에이아이, 신약 개발 같은 최첨단 분야 연구소 세 곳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와, 듣기만 해도 가슴이 뛰는 소식인데요. 근데 사실 이런 국제 협력 논의는 전에도 많았지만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급물살을 타는 경우는 좀 드물잖아요. 이번에는 뭐가 달랐던 걸까요?
바로 사람의 힘이었습니다. 독된 한남식 교수가 결정적인 다리 역할을 했어요. 이 한 교수가 캠브리지대 밀러 연구소의 에이아이 센터장 직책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난 구월에 연세대 전임 교수로 합류했거든요. 이 한 사람의 영입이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기폭제가 된 거죠.
와, 해외 석학 한 명이 가져온 나비 효과군요. 근데 이 멋진 성공 사례를 보면서 동시에 이런 걱정도 좀 들어요. 이게 과연 다른 대학에서도 가능한 일일까? 어쩌면 연세대의 성공이 역설적으로 우리 대학 시스템의 한계를 보여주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요.
바로 그 점이 이 기사가 던지는 핵심 질문입니다. 이번 사례는 한국의 고등교육 시스템 전체에 대한 일종의 스트레스 테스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 테스트요?
네, 해외 슈퍼스타급 인재들이 요구하는 연봉 수준, 연구의 자율성, 또 수평적인 조직 문화. 과연 우리의 좀 경직된 대학 시스템이 이걸 감당하고 유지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이번 성공은 그냥 일회성 해프닝으로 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죠.
결국 한 대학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 학계 전체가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서 체질을 바꿀 수 있느냐, 이 거대한 과제로 연결되는군요.
맞습니다. 과학기술이든 경제든 기존의 성장 한계를 넘어서려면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 즉 개혁이 필수적이라는 이야기로 이어지죠. 마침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그 구조개혁의 필요성을 아주 강하게 역설했습니다.
지금이 구조개혁의 적기다. 심지어 고통이 따르겠지만 이겨내야 한다고까지 말했다고요. 굉장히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네, 십삼 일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나온 발언인데요. 대한민국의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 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라는 절박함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꼽은 육 대 구조개혁 분야가 규제, 금융, 공공, 연금, 교육, 그리고 노동이더군요. 근데 사실 이 분야들은 지난 수십 년간 역대 정부가 계속해서 외쳐온 어떻게 보면 단골 메뉴잖아요. 이번에는 뭐가 다르다고 봐야 할까요? 특히 노동개혁을 강조한 배경이 궁금하네요.
아, 좋은 지적이세요. 늘 듣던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는데 이번 발언에서는 타이밍과 방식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노동개혁을 언급한 날이 바로 전태일 열사 오십오 주기였다는 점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아, 전태일 열사 오십오 주기요?
네, 대통령이 직접 지금도 수많은 전태일들이 일터에서 생사의 경계에 놓여 있다고 언급을 했어요.
이건 노동개혁을 단순히 노사 간의 힘겨루기나 뭐 비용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사람 안전이라는 사람의 생명 문제와 연결해서 풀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음...
대통령 직속기구인 경제사회 노동위원회를 빨리 구성해서 사회적 대화를 시작하라고 주문한 것도 같은 맥락이죠.
아, 단순히 개혁 과제를 던지는 게 아니라 대화의 틀을 만들고 그 논의의 출발점을 안전과 생명이라는 가치에 두겠다. 이런 거군요. 접근 방식에서 좀 차별점을 두려는 시도로 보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국가 대개조라는 거대한 담론에서 이번엔 당장 우리 실생활과 직결된 에너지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력 공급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고리 이 호기 원전의 운명이 드디어 결정됐군요.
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멈춰섰던 고리 이 호기의 계속 운전을 허가하기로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최종 의결했습니다. 이로써 설계 수명 사십 년이 끝났던 고리 이 호기는 이천삼십삼 년 사월까지 십 년 더 운전할 수 있게 됐어요.
일단 급한 불은 끈 셈인데, 근데 기사를 자세히 뜯어보면 마냥 반가워할 수만은 없는 상황 같아요. 허가는 십 년 연장인데 심사가 지연되면서 이미 이 년 반이라는 시간을 그냥 흘려보냈잖아요. 그럼 실제 가동 기간은 칠 년 남짓이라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바로 그 사라진 이 년 반이 이 뉴스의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히 고리 이 호기 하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앞으로 닥쳐올 거대한 문제의 예고편과도 같죠.
예고편이라니요?
지금 수명이 거의 다 된 노후 원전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고리 삼, 사 호기는 이미 수명이 만료됐고 한빛 일, 이 호기를 포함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총 열 개의 원전 수명이 끝나요.
아,
그런데 계속운전 심사를 한 번 하는데 거의 삼 년씩 걸리는 지금 시스템으로는 이 원전들의 심사를 제때 끝내는 게 물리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원전들이 줄줄이 멈춰서는 운영 공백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군요. 고리 이 호기에 사라진 이 년 반은 그 시작일 뿐이고요.
그렇죠. 안정적인 전력 수급 계획에 거대한 구멍이 뚫릴 수 있다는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고리 이 호기 재가동이라는 이 표면적인 뉴스 이면에 대한민국의 에너지 공급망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시스템적인 문제가 숨어 있는 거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앞으로의 큰 과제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홍콩 ELS 과징금부터 고리 이 호기 재가동 문제까지 한국 경제와 사회가 마주한 중요한 변곡점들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